안녕하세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작가 루이자 올컷의 작은 아씨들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작은 성실. 지난 일주일 동안 이 집에 넘쳐났던 선행은 이웃을 나누어 주고도 남을 만했다. 누구나가 숭고한 마음으로 희생하는 모습은 놀랄 만큼 눈부셨다. 그러나 아버지가 차츰 건강을 회복해가자 딸들의 마땅히 칭찬받을 만한 노력도 서서히 맥이 풀리고 조금씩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다. 모토를 까맣게 잊은 것은 아니었지만 희망을 가지고 바쁘게 생활한다는 것을 안이하게 생각하게끔 되었다. 그리고 그처럼 맹렬한 노력을 하였으므로 노력도 하루쯤은 휴가를 가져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며 휴가가 지속되길 바랐다. 조는 톤방머리를 잘 싸매지 않아서 감기에 걸렸고 나을 때까지 집에 있으라는 할머니의 말이 있었다. 조는 얼씨구나 하고 다락방에서 지하실까지 샅샅이 뒤져 감기약과 몇 권의 책을 가지고 소파에 눌어붙었다. 에이미는 예술과 가사는 양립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찰흙 주무르기에 정신이 없었다. 메그는 매일 출근을 하고 집안일을 도우며 긴긴 편지를 어머니에게 쓰고 워싱턴에서 온 보고를 읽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소비하고 있었다. 베스는 엄마가 그리워지거나 아빠 걱정이 되면 골방에 들어가 낡은 가운에 얼굴을 묻고 울거나 혼자서 기도를 올렸다. 하지만 이런 우울증 발작 뒤에 쉽게 기운을 되찾아 누구도 걱정하게 만들지는 않았다. 마치 부인이 떠난 지 열흘이 된 어느 날 베스는 이렇게 말했다. 메그 언니, 훔멜즈 댁에 가봐주지 않겠어요? 엄마가 그 사람들을 잊지 말라고 하셨잖아. 하지만 오늘은 피곤해서. 바느질을 하던 메그는 대답했다. 조 언니는? 감기에 해로워요. 날씨가 이래가지고는. 다 낫지 않았어? 어째서 내가 직접 가지 않니? 메그가 물었다.
난 매일 갔었어. 아기가 아파. 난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 훔멜즈 아주머니는 일하러 나가지. 로트헨이 애를 보고 있어. 점점 심해지니까 언니나 한나가 가봐야 할 것 같아. 베스가 열심히 얘기했으므로 메그는 내일 틀림없이 가겠다고 약속했다. 한나한테 먹을 걸 달래서 갖다 주면 돼, 베스. 난 가고 싶지만 이걸 마저 써야 하니까. 조가 변명 삼아 말했다. 나 머리가 아프고 지쳤어. 베스가 말했다. 에이미가 곧 올 거야. 부탁하면 대신 가줄지도 몰라. 메그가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그럼 좀 쉬면서 기다려보지. 베스는 소파에 누웠고 언니들은 자기 일에 몰두하여 훔멜즈 댁은 잊어버렸다. 한 시간이 지나도 에이미는 돌아오지 않았고 한나는 부엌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 베스는 조용히 모자를 쓰고 가엾은 아이들을 위해 바구니에 이것저것 주워 담아 슬픈 빛을 띠고 차가운 바람 속으로 나갔다. 베스가 돌아온 것은 꽤 늦은 시각이어서 그녀가 오자마자 어머니의 방에 틀어박혀 버리는 것을 아무도 알지 못했다. 30분 후에 조가 어머니의 골방에 갔다가 약장 앞에 앉아있는 베스를 보았다. 침울한 표정으로 눈은 빨갛고 손에는 약병을 들고 있었다. 아이, 깜짝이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니? 조가 소리치자 베스는 곁에 오지 못하도록 손짓을 하며 말했다. 언니, 성홍열 알았지? 그럼 메그하고 같이. 왜? 그럼 됐어. 언니, 아기가 죽었어. 누구의 아기가? 훔멜즈 아주머니네. 아주머니가 돌아오기 전에 내 무릎에서 죽었어. 베스는 울음을 터뜨렸다. 어머나, 무서웠지? 내가 가야 했는데. 조는 후회하며 동생을 껴안았다. 무섭진 않았어. 하지만 무척 괴로웠어. 로트헨이 엄마가 의사를 부르러 갔다길래 내가 아기를 안고 로트헨을 쉬게 했어. 잘 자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가냘프게 울더니 부들부들 떨다가 축 늘어졌어. 우유를 먹이려고 하는데 꼼짝도 않잖아. 그래서 죽은 줄 알았어.
울지마, 베스. 그래서 아주머니가 의사를 데리고 올 때까지 안고 있었어. 의사는 아기가 이미 죽었다면서 하인리와 민나를 봤어. 둘 다 걸렸대. 난 울고 있었어. 의사는 나를 돌아보더니 빨리 집에 가서 곧 벨라도나를 먹으랬어. 안 그러면 나도 걸린다면서. 아니야, 걸리지 않아. 조는 기겁을 하며 동생을 다시 껴안았다. 아, 베스, 내가 아프면 난 어떡하지? 걱정 마. 엄마의 책을 봤더니 처음에는 나처럼 머리가 아프대. 하지만 훨씬 나아진 것 같으니까. 베스는 더운 이마에 손을 얹고 애써 기운을 차렸다. 엄마만 계시다면. 조는 소리쳤다. 한나를 불러와야지. 병에 대해서는 뭐든지 알고 있으니까. 에이미는 못 오게 해. 옮으면 안 되니까. 언니들은 괜찮겠지? 베스는 걱정스러운 듯이 물었다. 괜찮을 거야. 난 옮아도 괜찮아. 당연한 벌이니까. 너를 보내고 그따위 쓸데없는 것이나 쓰고 있는 이기주의자니까. 조는 한나에게로 달려갔다. 한나는 벌떡 일어나 일을 척척 처리했다. 자, 이제부터 할 일을 말하겠수다. 한나는 베스를 살펴보고 메그와 조에게 여러 가지 지시를 했다. 뱅스 선생님을 불러서 진찰을 받아야지. 그리고 에이미 아가씨는 마치 할머니 댁으로 피난을 보내고 둘 중 한 사람만 한 이틀 붙어 있어 줘야겠어요. 내가 있겠어. 내가 맏이니까. 죄책감에 메그가 말했다. 내가 있을 테야. 베스를 앓게 한 건 나니까. 조도 양보하지 않았다. 누구로 하겠어요? 베스 아가씨 한 사람이면 되니까. 한나가 물었다. 그럼 조 언니. 베스의 말 한마디로 결정이 났다. 난 에이미에게 얘기할게. 조와 달리 간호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메그는 속으로 안심을 했다. 한편으로는 불쾌했지만 에이미는 마치 할머니한테 가 있을 바엔 차라리 성홍열에 걸리는 편이 낫겠다며 고집을 부렸다. 달래고 사정하고 명령까지 해보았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다. 에이미는 절대로 가지 않겠다고 우겼다. 난처해진 메그는 한나에게 상의하러 갔다.
에이미가 거실에서 혼자 울고 있는 사이 로리가 다가왔다. 에이미는 위로를 바라며 자초지종을 얘기했다. 하지만 로리의 반응은 그 반대였다. 에이미는 이제 아이가 아니야. 언니의 말을 따르도록 해. 그러면 내가 매일 드라이브와 산책을 책임지지. 어때? 여기서 빈둥빈둥 하는 것보다 나을걸? 하지만 할머니 댁은 재미도 없고 할머니는 괴팍하고. 그렇지만도 않을걸. 내가 매일 놀아주고 소식도 전해줄 테니까. 할머니는 날 좋아하시니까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잔소리는 안 하실 거야. 퍼트가 끄는 마차로 데리러 올 테야? 신사의 명예를 걸고 맹세해. 그리고 매일같이 꼭 와줄 테야? 물론. 그리고 연극에도 데려가주고? 그래. 그럼 가겠어. 에이미는 비로소 고집을 꺾었다. 착한 아기. 메그에게 졌다고 말해. 로리는 에이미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그러나 이것은 에이미의 자존심을 크게 상하게 했다. 메그와 조가 이 기적을 보려고 2층에서 뛰어내려오자 에이미는 갑자기 더욱 콧대가 높아져서 정말 희생이라도 하는 듯이 만일 의사가 베스의 병이 확실하다는 진단을 내리면 가겠다고 약속했다. 조, 엄마한테 전보를 친다거나 뭐 그런 심부름을 내게 시키는 게 어떨까? 로리가 물었다. 바로 그거야 문제는 하고 메그가 말했다. 베스가 정말로 좋지 않은 상태라면 엄마한테 알려야 하지만 한나는 엄마가 아빠를 두고 올 수도 없으니까 두 분에게 더욱 걱정만 끼쳐준다면서 알리지 말라는 거야. 베스는 곧 나을 것이고 한나는 간호를 잘하니까 일단은 그 의견을 따라야겠지만 어쩐지 불안해서. 글쎄, 나로서도 판단이 안 서는군. 의사의 진찰을 받아보고 우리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는 게 어떨까? 그게 좋겠어. 조, 빨리 뱅스 선생님을 모셔와. 메그가 명령했다. 조는 가만히 있어. 이 집의 심부름은 이 몸이 맡았으니까. 로리는 모자를 집어들었다. 바쁘지 않아? 메그가 로리에게 말했다. 아니, 오늘 공부는 마쳤으니까. 로리는 힘차게 방을 나갔다. 정말 착실해. 그가 울타리를 단숨에 뛰어넘는 것을 보며 조가 말했다. 그래, 어린 사람 치고는. 메그는 화제의 주인공에게 흥미가 없는 듯이 말했다.
뱅스 선생은 베스의 상태를 살피고 성홍열의 징조가 보이지만 아마 쉽게 끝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훔멜즈 댁의 얘기를 듣자 걱정스러운 표정을 했다. 에이미는 당장 격리가 필요해서 감염을 예방하는 약을 먹고 로리와 조를 따라 크게 소동을 피운 끝에 나갔다. 이번엔 또 무슨 일인가? 안경 너머로 흘끔 일행을 보고 노인은 말했다. 의자 등에 앉았던 앵무새가 순간 지껄였다. 나가요. 남자는 들어오지 말아요. 로리는 창가에 서 있고 조가 사실 전부를 보고했다. 내가 뭐랬니? 가난한 사람들한테 가서 쓸데없는 참견을 하니까 그래요. 에이미는 맡아두지. 그 대신 할 일을 다 해야 해. 아프지 않다면, 아니 그 안색을 보니 금방이라도 앓을 것 같군. 울지 마라. 난 질질 짜는 건 질색이니까. 에이미는 울기 일보 직전이었다. 하지만 로리가 앵무새의 꼬리를 잡아당겼기 때문에 깜짝 놀란 포리는 꽥 하더니
무슨 짓이야?
하고 외쳤다. 그것이 하도 우스워 에이미는 웃고 말았다.
아하하하, 웃지 말아요. 고담배나 맞지. 안녕, 안녕.
하고 횃대 위를 팔짝팔짝 뛰어다니며 포리는 지저댔고 노인의 모자를 발톱으로 걸어 당겼다. 가만히 있어. 버르장머리 없는 앵무새야. 자, 조, 빨리 돌아가요. 늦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이 선머슴 같은 애야. 도저히 못 견딜 거야. 하지만 해봐야지. 할머니 댁에 혼자 남은 에이미가 이렇게 결심하는 순간
말랑 꺼져, 얼빠진 놈아.
포리의 이 험악한 말을 듣고 마침내 에이미는 눈물을 짰다.